다음 중 잘못 설명한 것을 고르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일 번 각도기의 작은 눈금 한 칸은 일 도를 나타냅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우리 교재 앞에 각도기가 있어요. 자, 이거 오려가지고 함께 보면서 문제 풀면 훨씬 쉽게 느껴질 것 같아요. 자, 각도기 이렇게 들여다보면 작은 눈금 한 칸은 바로 일 도 나타내는 거 맞고요. 그 다음에 이 번. 각도를 잴 때 각의 꼭지점은 각도기의 중심에 놓습니다. 각도기가 이렇게 있으면 우리 친구들 여기에 이제 밑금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중심이 있죠. 그러면 각의 꼭지점과 각도기의 중심이 맞도록 놓아야지 정확하게 우리가 각의 크기를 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번도 맞습니다. 그 다음 삼 번 각의 변을 연장하여 각도를 잴 수 있습니다. 만약에 각의 변이 짧아가지고 우리가 각도기로 재기가 불편하다면 우리 변의 길이에 상관없이 각의 크기는 이제 변의 길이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조금 연장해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각의 크기를 재도 됩니다. 그래서 삼 번도 맞아요. 그 다음 사 번 각도기의 바깥쪽 눈금은 큰 각도를 잴 때 사용합니다. 바깥쪽 눈금, 안쪽 눈금 두 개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한쪽은 영 도부터 이쪽 방향으로 각이 커지고 다른 것은 이렇게 이제 오른쪽에 이제 영 도가 있어서 이쪽 방향으로 각의 크기가 커지죠. 그럼 우리 친구들이 이제 각의 크기를 잴 때 먼저 한 변을 각도기에 밑금하고 맞추잖아요. 그것이 이제 영 도를 가리키는 눈금을 읽어주면 되기 때문에 큰 각도를 잴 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우리가 바깥쪽 눈금에 영을 맞췄냐, 안쪽 눈금에 영을 맞췄냐, 이걸로 각의 크기를 재야죠. 그래서 사 번은 옳지 않습니다. 그 다음 오 번 각을 그릴 때에는 한 변을 먼저 그린 다음 각도기를 사용합니다. 맞아요. 우리가 각이라는 것은 바로 이제 한 점을 중심으로, 한 점을 시작점으로 뻗어나가는 두 반직선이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의 반직선을 먼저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각의 크기에 따라서 바로 이제 각도기를 사용하면 되는 거죠. 그런 다음 다른 한 변을 그리는 겁니다. 그래서 오 번도 맞아요. 따라서 옳지 않은 것은 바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